폭행을 당했다고 주장을 하는 사람은 저고 신고한 사람도 저예요. 근데 저만 체포를 했어요. 제 얘기를 안 듣고 그 사람들 얘기를 듣는 거죠. 저를 폭행한 사람들 중에.
억울한 남자의 항변, 그것이 버닝썬 게이트의 문을 연 시작이었습니다. 연이어 버닝썬 VIP룸에서 촬영된 성폭행 동영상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버닝썬에 숨겨졌던 비밀은 더 있었습니다.
클럽 버닝썬 관련 의혹에 대한 전방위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경찰은 또 버닝썬에서 마약을 투약하거나 유통한 혐의로 클럽 관계자 67, 손님 서너 명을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폭행과 마약, 그리고 성접대와 유착, 하나만으로도 충격적인 의혹이 모두
클럽 버닝썬 관련 의혹에 대한 전방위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약을 투약하거나
버닝썬을 향합니다. 우리를 만난 한 제보자 역시 버닝썬에서 쉽게 납득하기 힘든 일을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어떤 남자가, 정남인 남자가 그 1층에서 자기네 룸에서 술 먹자 그래가지고 그래서 따라갔어요. 갔는데
1층 공간은 주로 바닥과 테이블로 나뉘는데 테이블은 바닥과 50cm 정도의 높이 차이로만 구분이 됩니다. 대부분 서서 춤과 술을 즐기는 클럽 중앙엔 DJ 부스가 있고 2층에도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2층에 올라가자마자 이렇게 힙존이 있고 힙존바 옆에 아예 벽인데 그게 문이었던 거예요.
일명 VIP룸으로 알려진 2층 유리룸. 이곳에서는 여성을 성폭행하는 영상이 촬영돼 유포되기도 했습니다.
거기 들어가자마자 소파에 이제 여자가 누워있고 그 위에 남자가 올라타고 있었는데
쓰러져 있는 여성이 자신의 여자친구라고 주장했다는 남자. 하지만 제보자의 눈에는 의식을 잃은 여성이 일방적으로 성폭행을 당하는 걸로 보였다고 합니다.
112에 전화를 걸었어요. 그 뒤로부터 거의 2시간 뒤에 저는 이미 집에 있었고요. 어떤 번호로 전화를 받았는데 아, 뭐 신고하셨죠? 이러면서
성폭행 피해가 의심된다는 신고를 받고도 현장에 출동조차 하지 않은 경찰. 국회의원실을 통해 그 이유에 대해 물었지만은 답변을 주지 않았습니다.
아예 의식이 없었어요.
단순히 과음한 건 아니네요.
전혀요. 그래서 제가 신고를 했고요. 그거는 아니었어요. 진짜 시체였어요.
경찰의 대응에 화가 나기보다는 그날 VIP룸에서 목격했던 여성의 안전이 너무도 걱정된다는 제보자.
보면 근데 약에 취한 건지 술에 취한 건지 저희도 파악이 되거든요. 약에 취한 사람들은 그러니까 반항을 안 해요. 그냥 진짜 죽어 있어요.
버닝썬에서 근무한 이들의 말에 따르면 이른바 물뽕이라 불리는 GHB를 이용한 성범죄가 종종 있어 왔다고 합니다. GHB는 어떤 물질인 걸까?
이 알코올 술이 작용하는 이 수용체와 비슷한데 이게 작용을 해요. 그래서 결국은 술에 타서 먹으면 효과가 한 뭐 5배, 10배 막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 그 용량이 과해지면은 경련이 일어난다거나, 그다음에 제일 위험한 거는 호흡 중추에 작용을 해서 호흡을 멈춰버리게 해요.
신고가 이루어졌지만은 그 피해 사실을 직접 확인조차 하지 않은 경찰. 버닝썬엔 이렇게 경찰이 외면해버린 사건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관할 경찰서와의 유착 의혹에 관련해 수사에 의미 있는 진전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버닝썬의 미성년자가 출입한 건을 해결해 준다며 클럽 측으로부터 돈을 받은 것으로 알려진 전직 형사 강 씨. 이 일에 강남경찰서 현직 경찰들이 연관됐다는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전직 형사 강 씨에게 돈을 건넨 이는 버닝썬의 공동대표 이성현 씨. 그는 버닝썬 자리에 있는 호텔의 사내 이사로도 활동한 인물입니다. 폭행이나 성폭행 사건들은 당사자, 즉 손님들 간의 문제로 처리되지만 미성년자 출입은 온전히 클럽의 책임입니다. 한 달 이상 영업정지로 금전적 손해는 물론 호텔 이미지에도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틀 더 잠 못 잤어요, 솔직히. 언론에서 나온 내용하고는 일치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호텔 측 사람인 이성현 대표에게 부탁도 돈도 받은 적이 없다는 강 씨. 정작 그에게 연락을 해온 이는 다른 사람이라고 합니다.
거의 조카뻘 동생이죠. 최입니다. 연락이 저한테 오죠. 알아봐 줄 수 있냐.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제가 삼촌꼴인데 야, 이거 일반 주택이니까 돈 줘라고 했을까요, 솔직히?
전직 형사 강 씨에게 연락을 했던 최 씨는 몽키 뮤지엄 사단이라고 불리는 승리의 최측근이었습니다. 과거 승리가 청담동에 문을 열었던 클럽 몽키 뮤지엄, 이곳을 함께 운영했던 멤버들은 일명 몽키 뮤지엄 사단이라고 불립니다. 승리가 필리핀에 있는 고급 리조트를 통째로 빌려서 열었던 스페셜한 파티, 몽키 뮤지엄 사단은 그곳에도 있었습니다. 실제 버닝썬의 운영을 주도해왔다는 그들, 이들 중 최 씨는 왜 전직 형사 강 씨에게 미성년자 건을 알아봐달라고 부탁했던 걸까?
전달해 주는 거죠. 그쪽에 이런 일이 있다고 하는데 뭐 이렇게 아는 사람 있냐고 저한테 물어봐서 저는 그때 인사시켜드린 삼촌 얘기하고 그렇게 연결해서 한번 여쭤보라고 연결시켜드린 거죠.
전직 형사 강 씨는 자신이 몽키 뮤지엄 사단의 최 씨에게 부탁을 받을 당시 들었던 얘기가 있다고 말합니다.
저한테 이제 문자 온 내용이 뭐냐면 일단 우리 쪽에서도 서로 보고 있다. 형도 혹시 뭐 강남에 아는 사람 있냐. 그때 친한 형한테 물어봤을 때 야, 근데 그게 이상하다. 처음에 여천계로 갔다가 아니 다른 데 좀 자기 형사과로 갔다가 아니 모르겠다 이거를 왜 배당이 안 되는지 모르겠다.
미성년자 때?
그렇죠. 그래서 저도 한참 후에 알게 됐죠. 한참 후에 됐습니다. 왜냐면
이 선생님이 뭔가를 하기 전에.
그렇죠.
엄청난 위에서 저기 그 체계적으로 플레이가 끝났던 거죠, 사실은.
강 씨는 경찰 윗선에 손을 쓴 인물로 유리홀딩스 측을 의심합니다. 실제 유리홀딩스의 유인석 대표는 지난 2016년 가수 최종훈 씨가 음주운전으로 적발되자 경찰 총경을 통해 사건 보도를 무마시킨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가수 정준영 씨의 휴대폰 포렌식 자료를 통해서도 확인이 됩니다. 확인된 경찰 총경은 강남경찰서와 청와대를 거쳐 경찰청에서 근무 중이던 윤총경이었습니다.
좀 가까운 사이인 것 같았어요. 되게 형님 형님 그러고 또 티켓 같은 것도 연결해 줄 때 잘 모시라고 그러고 그냥.
윤총경과의 골프 자리에 가수 최종훈 씨는 물론 아내와도 함께했던 유 대표. 그는 자신의 인맥을 동원해 버닝썬에서 일어난 미성년자 출입건도 해결하려고 나섰던 걸까? 이런 가정이 가능하려면 유 대표에게도 버닝썬이 중요한 존재여야 할 겁니다. 지난 2017년 아만폴로에서 있었던 파티, 사실상의 버닝썬 발대식이었던 그곳에 유 대표도 함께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분의 20%만 갖고 있는 유리홀딩스가 버닝썬과 경찰의 유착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된 이유는 뭘까요? 단지 승리 씨가 유명 연예인이기 때문일까요? 버닝썬을 실제로 움직이는 자가 누구인지 알기 위해서는 꼭 확인해야 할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이 20%를 갖고 있는 해외 투자자입니다. 사람들은 그 사람을 대만 사모님 혹은 린 사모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즐거운 사람만 소리 질러!
클럽 버닝썬에서 있었던 승리의 28번째 생일.
그다음에 우리 린 사모님, 린 사모님.
초대한 손님들 중 유독 린사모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강조합니다. 린사모와 버닝썬의 인연, 그것을 확인할 만한 대목이 대만의 한 패션 잡지 속에 있었습니다. 명품백에 적혀있는 건 가수 빅뱅의 사인. 그러고 보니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승리는 동료들과 나눈 대화로 인해 성접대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가수 정준영 씨의 휴대폰 포렌식 자료를 통해 확인된 건데, 대만 손님이 온다고 알리는 승리, 이에 몽키 뮤지엄 사단의 일원으로 알려진 김모 씨가 성접대를 의심할 만한 말을 꺼냅니다. 그로부터 1시간 뒤 대만에서 온 손님을 대만 깡패라고 표현하는 김 씨. 가수 정준영 씨와 유리홀딩스의 유 대표까지 나서서 여자들을 구한 걸로 추정됩니다. 승리에게 무척 특별해 보이는 고객. 그렇다면 버닝썬 개장을 앞두고 있었던 아만폴로에서의 파티에 그녀는 초대됐을까?
그래서 50만 원 받고
가장 최고 VIP는 누구였던 것 같으세요? 분위기상? 제일 신경 썼던 분?
그런 세 팀 있어요. 세 팀인데 린상우님도 그 중에 한 그룹이고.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버닝썬의 지분 절반은 승리 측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세무 전문가 눈에는 다소 궁금한 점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원래는 투자할 때는 주주로 참여하는 게 정상적인 방법이거든요. 근데 그 승리가 또 직접 투자한 것도 아니고요. 유리홀딩스 이름으로 들어갔어요.
승리는 자신의 이름이 아닌 친구인 유 대표와 함께 운영하는 회사 이름으로 투자에 참여했습니다. 왜일까?
원래 승리라는 친구 돈이 없었습니다. 린상우님이 이제 15 하신 거고, 이제 저랑 승리는 이제 저희에 대한 뭐라고 해야 되나, 탤런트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에 대한 지분을 무료 지분을 주신 거죠.
그럼 유리홀딩스도 뭐 투자한 금액은 전혀 없는 거네요.
네, 없어요.
그냥 지분만 받은 거네요. 승리를 보고.
투자금 없이 공짜 지분을 얻었다는 승리. 그렇다면 왜 자신의 이름이 아닌 유리홀딩스 앞으로 그 지분을 받은 걸까?
이 린상호라는 분이 승리 씨의 이름으로 20을 주지 않고 유리홀딩스의 이름으로 지분 20%를 준 데는 어떤 이유가 있어요?
딱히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뭐 아우리 라멘도 그렇고 뭐 다양한 F&B 사업이 다 유리홀딩스로 인해 됐던 걸로 알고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는 뭐 자연스러운 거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승추비로 불리며 성공한 젊은 사업가로 인정받아온 승리. 그가 주력해온 사업 영역은 주로 요식업입니다.
유리홀딩스에 연관된 회사가 그 홍콩 법인의 BC홀딩스라고 있잖아요. 근데 그 BC홀딩스에 또 유인석 씨가 이사로 있어요. BC홀딩스에서 출자를 받아서 그 BCH 페레그린 파트너스 유한회사 여기서 그 사모집합 투자업으로 어떤 회사를 인수하려고 했었거든요.
유리홀딩스의 연관사인 BC홀딩스는 지난 2018년 무려 335억 원의 돈을 출자해 국내 사모펀드 운용사인 BCH 페레그린에 투자해 화제가 됐던 기업입니다. 얼마 전 사임하긴 했지만은 승리와 유리홀딩스의 유 대표 그리고 국내 컨설턴트 전문기업의 대표가 이 BC홀딩스를 홍콩에 설립했습니다. BC홀딩스의 자본금은 단 5만 원. 이런 기업에 무려 335억 원을 투자한 이들은 누굴까? BC홀딩스 조인식에 참석한 이들이 그 주인공으로 보입니다.
그들 중에는 베트남에서 재벌로 손꼽히는 부동산 개발업체 오너의 아들도 있습니다. 기업 오너인 그의 아버지는 승리에게 지난 2017년 우리 돈 11억 원 가치의 고급 아파트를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BC홀딩스 조인식에서 확인되는 또 다른 인물은 일본의 한 유명 건설회사 오너입니다. 수차례 거액을 투자한 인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투자를 받는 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그 방법이 옳다면 말입니다. 유리홀딩스와 BC홀딩스 설립 직전 승리와 동료들이 나눈 대화. 일본 건설회사의 회장이 온다는 소식을 전한 승리는 여자들을 준비하라고 말합니다. 그 자리에 탑 여배우를 부르려던 계획이 어긋나자 거친 말도 오갑니다. 단톡방 내용으로 볼 때 이들은 자신들의 돈 없이 해외 투자자들의 투자금으로 사업을 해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투자자들이 한국을 찾을 때면 접대를 준비했고 그들이 선호한 장소는 주로 클럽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내가 놀이터를 하나 만들었잖아요. 그 놀이터 안에 일본말로 시수라는 것도 있을 거고 미끄럼틀도 있을 거고 어떤 것들이 있다는 걸 내가 뻔히 다 알잖아요. 그거 알면서 내가 데리고 온다는 건 거기 이용하겠다는 거잖아요.
정말 버닝썬이 생겨난 이유 중에는 해외 투자자들에 대한 접대 목적도 포함되어 있는 걸까? 물론 이는 확인되지 않은 추정일 뿐입니다.
투자 유치를 하기 위한 수단이나 도구가 이 버닝썬일 것 같아요. 일단 마진율이 아마 컸잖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 현금 매출이 많았기 때문에 현금화 시키기도 좋고, 흔히 말하는 캐시 카우잖아요. 프랜차이즈 사업은 마진율이 엄청 높지가 않습니다.
회계상 누락하기 쉬운 현금 매출, 고액의 술을 판매하는 만큼 누락시킬 수 있는 매출의 액수도 상당했을 거라는 게 업계 관계자들의 생각입니다.
이런 이제 아르망디 부리냐 고액이죠. 분명히 술은 팔았을 거예요. 현금을 받았죠. 피디님 장사하신다 그래도 그 돈 많은 친구들이 현금 영수증 끊을 일은 없거든요. 거기 와서 카드 매출 있죠, 당연히. 카드 매출만 거의 신고하고 보시면 되죠. 결국 탈세거든요, 이거.
그간 버닝썬이 벌어들인 돈은 사실 정확하게 확인되진 않지만은 근무자들은 최소 한 달에 30억 원 가까이 벌어들였을 거라고 추산합니다. 사실일까?
아, 이거 금방 해볼 수 있겠네. 카드 매출이 15억, 현금 통장 외상하면 6억 7천 이 정도 되는 거죠. 그럼 14억과 6억 7천 하면 대략 이제 뭐 7대 3의 비율.
그 30%를 다 누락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봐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기 현금 영수증 발행 실적이 나오니까 이거가 이제 현금 영수증이 발행돼야 되는데 불과 2,900만 됐잖아요. 그리고 이제 국세청 전산망 내지는 그것들과 공유되어진 이제 밴사에서 나온 건데 지금 모두 동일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간 해외 투자자들로부터 상당한 금액을 투자받은 것으로 추정되는 유리홀딩스. 투자자들에게 줄 배당금을 이곳 버닝썬을 통해 마련해왔던 건 아닐까?
버닝썬은 개장 1주년을 열흘여 남기고 문을 닫았습니다. 여론에 떠밀려 버닝썬이 문을 닫는 동안 경찰이 알아낸 건 VIP 룸에서 촬영된 성폭행 동영상 유포자뿐이었습니다. 심지어 경찰 고위 간부가 유리홀딩스의 유 대표와 유착한 정황도 경찰이 아닌 언론이 먼저 알아냈습니다.
낄끼 빠빠도 모르십니까? 국민들은 어떻게 이해할까요? 도둑 잡는데 도둑이 나서겠다.
경찰과 버닝썬 관계자들의 유착을 수사 중인 경찰에 대한 불신도 깊습니다.
모든 사안을 명명백백하게 밝힌 다음에 그에 따라서 국민들께 정중하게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경찰의 치부를 과연 경찰이 제대로 들춰낼 수 있을까? 일명 몽키 뮤지엄 사단으로 불리는 승리와 그의 측근들이 공권력과 유착한 정황은 버닝썬의 전신인 몽키 뮤지엄 시절부터 확인이 됩니다. 일반 음식점으로 허가를 받고 몽키 뮤지엄을 유흥주점 형태로 운영하다가 구청에 적발돼 벌금을 부과받았던 지난 2016년 유리홀딩스의 유 대표와 친분이 있던 윤총경은 과거 자신이 근무했던 강남경찰서 생활안전과 직원에게 해당 건에 대해 알아보려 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위법을 저지르고도 공권력을 우습게 여기는 태도는 혹시 이때부터 비롯된 것일까? 우리가 유착의 증거를 우연히 포착한 건 과거 클럽 종사자와 대화 도중이었습니다. 그는 밤의 해결사로 불리던 한 경찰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저희 영업정지도 당했었어요. 근데 그 다음 주에 바로 영업했어요. 그 강모 씨를 통해서 강모 씨가 시킨 걸로 그때 사우나권 200만 원어치 끊어오라고 그러더라고요.
클럽에 문제가 생길 때면은 나타났다는 그 경찰은 매달 200만 원을 가져갔고 큰 일을 해결할 때면은 500만 원까지도 챙겼다고 합니다. 클럽 종사자가 기억하던 밤의 해결사는 버닝썬과 유착 의혹을 받고 있는 전직 형사 강 씨였습니다.
12년까지 근무하셨는데 이 사람은 11년에 파면당했는데 혹시 뭐 그때 그거에
예. 그래도 관비는 꾸준히 나왔어요. 그 이후로도 브로커를 했었나 보죠. 그러니까 관비.
경찰 일을 그만둔 뒤로도 강남 지역에서 밤의 해결사로 꾸준히 활동했다는 전직 형사 강 씨.
저도 솔직히 그 회사를 그만둔 지가 오래됐잖아요. 뭐 법이 법이라는 게 바뀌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내 입장에서는 알아봐주는 사실이에요.
불법과 탈선의 경계를 위험하게 넘나들며 버닝썬을 운영해온 유리홀딩스. 그러면서까지 그들에게 버닝썬이 꼭 필요했던 이유는 무엇일까?
버닝썬에서는 암암리에 마약이 유통돼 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는 운영진들이 알면서도 묵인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중국 재벌들은 예를 들어서 중국 재벌이나 돈이 많은 애들은 중국에서 마약을 하면 사형이다 이런 사람들, 이런 걸 솔직히 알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중국에서 마약을 하다 걸리면 바로 사형이니까 이거를 어떻게 보면 영업으로 이용한 거일 수도 있겠죠.
투자자들에게 어디에서도 누릴 수 없는 일탈과 지나친 자유를 선사하고 그들로부터 더 많은 투자를 받기 위해 버닝썬이 필요했던 건 아닐까. 버닝썬의 발대식으로 알려진 지난 2017년 아만폴로에서의 파티. 이곳에서 성접대와 마약 투약이 있었다는 의혹도 최근 제기됐습니다. 오직 그들에게만 낙원이었을 그 섬을 고스란히 옮겨둔 곳이 우리가 버닝썬이라고 불러온 그곳이 아니었을까.